죽을 때 쓰러지는 모습이 너무 안쓰럽네요, 저 친구들. 이름이 뭉치예요, 뭉치.
무엇이요? 뭉치가 오고 있다고?
예, 형님. 곧 여기로 들어가실 겁니다요.
안녕하세요, 영선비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포켓 에이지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닉네임 설정을 해야 되니까 영선비라고 하고 설정. 포켓에이지라는 게임이 이 게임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게임 같은데 지금 공식 카페도 있고 현재는 뭐 누가 회원수가 18명이나 있네요. 그래서 일단은 하려는 마음이 있는 인디게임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인간은 초과학시대의 기술을 바탕으로 모든 인공지능이 세상을 지배한다. 그래서 인공지능 로봇들의 공격성 때문에 인간들은 무너져 설 자리를 잃었고, 창시자 스티브 찰스 박사는 VX가스를 전염시키고 자멸했다. 그래서 그 화학물질은 로봇과 사람의 생명을 잃게 만든다고 하네요. 그래서 멸망하기 전 아들만 냉동 에어포켓에 보내 우주로 보냈고, 이제 새로운 행성에서 인간이 대를 이어갈 수를 있기를 희망했다. 이게 스토리인 것 같아요. 지구가 멸망을 해서 이제 박사가 자기 아들만 다른 행성에 보냈습니다. 키패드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네요. 소나무, 당신은 누구시죠? 생긴 건 똑같은 <laughs> 사람인데 이 행성 사람이 아닌 것 같다고 하네요. 그래서 생존할 수 있는 팀을 구성하는 게 생존의 핵심입니다. 영 배치. 위치를 지정을 할 수가 있네요. 똑같이 생겼는데 일단 배치를 했습니다. 이제 전투 뛰어다닐 수 있네. 전투 던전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게 스테이지별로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투 시작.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신화, 전용 무기, 아이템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네요. 나무 정령의 숲. 이름이 뭉치예요, 뭉치.
무엇이요? 뭉치가 오고 있다고?
예, 형님. 곧 여기로 들어가실 겁니다요.
나는 야인이 될 거야.
어두운 세상에 져가며
데미지 표시가 있고 속도를 올려볼게요. 반복 전투도 되는데 해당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야 되고, 마지막에 죽이는 모습, 저 친구들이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죠? 죽을 때 쓰러지는 모습이 너무 안쓰럽네요, 저 친구들. 오, 선술집. 함께 모험할 수 있는 친구를 고용하는데 송이를 고용하라고 하네요. 송이 고용. 나가서 영웅, 배치, 송이. 송이 바로 뒤에 넣어주네요. 장착해주고, 장착이 아니고 합류시켜주고, 나무정령의 숲 1-3을 클리어하라고 합니다. 기다리고 있는다. 그래. 장비 강화 재료고, 미션 1일 미션 있고, 유물은 추후 업데이트고, 시대개혁. 오, 석기시대인데 이제 철기시대로 넘어갈 수 있네요. 구석기, 신석기, 뭐 그렇게 청동기 안 가나요? 바로 그냥 철기로 건너뛰네요. 개혁하면은 석기시대 전용무기 확정권. 준비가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코스트가 필요하고, 뭉치, 해머링, 더블 스냅, 토비. 고용 400원밖에 없네. 고용 못하는구나. 상점에서 뽑기. 역시 무료 뽑기가 있죠. 장비 무료 뽑기구나. 무료 뽑기 해주고, 갑옷 삼성짜리 구매? 다음 뽑기까지는 그쵸, 아직 부족하죠. 우편, 옵션, 랭킹 지금 사람들, 계정 레벨로 확인을 하는데 1등이 29위네요. 좋아 좋아. 그리고 쿠폰, 제가 쿠폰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헬로우 포켓 에이지라고 이렇게 쿠폰을 입력을 하면은 루비 100개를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 카페에서 제가 따로 알아온 거라서 아무나 쓸 수 있을 거예요. 이건 마일리지고, 루비 뽑기.
석기시대 전용 무기와 다양한 장비 획득. 이거 500까지 모아서 한번 뽑아야 되나? 일단은 바로 그냥 플레이 해볼게요. 이거 너무 너무 놀았네. 1-2 가고 다시 쉬움, 보통 어려움 있고 PVP 보스까지 있네요. PVP 업데이트. 앞으로 업데이트 될 그게 많은 것 같습니다. 아까 삼성 장비는 여기서는 따로 뭐 장착을 못 해주네. 이거는 드랍 아이템 같아요. 전투하면은 이제 뭉치 두 명의 송이로 들어갔습니다. 처음이라 데미지가 아직 많이 약하네요. 네, 정령의 숲 클리어를 했고 다음 전투를 바로 하도록 할게요. 이제는 불쌍해 보이는 친구들이 4명이나 나오네요. 제가 방금 코스트가 14까지 있는데 7, 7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보통 공격이 앞에 있는 사람을 공격을 하고 앞에 공격할 사람이 없으면은 옆을 공격하는 시스템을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거의 뭐 앞쪽에는 탱커 라인 세워놓고 이제 뒤에는 딜러 라인을 세워둘 것 같은데 일단 아직 구성하는 인원이 별로 없네요. 총 4줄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일단 인원을 많이 늘릴 때까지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나가서 퀘스트 완료해주고 족장한테 인사드리러 가기. 일단 미션 1일 미션이 언제 리셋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던전 클리어 10회 저건 좀 이따 하도록 하고 회관으로 이동을 하니까 촌장님이 계시네요. 족장님. 나무정령의 숲에서 천년 묵은 나무를 획득하는 게 퀘스트입니다. 선술집에서 뭉치 이 친구를 고용을 한번 해볼게요. 토비 친구 구매하고 영웅의 배치 앞쪽에 배치해주고 방어구 삼성짜리 장착해주고 무기는 없네요. 친구들도 방어구 장착해주고 방어구 장착해주고 아, 이게 나오네요. 이게 무기 꼈는지 안 꼈는지 여기 나오고 이제 코스트 같은 거 나오고 이게 이거를 끄면은 공격하는 애들을 끄는 거고, 이제 활 끄면 없는 거고, 이제 공격하는 애들만, 그리고 탱커고 뭐 마법사고 힐러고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바로 또 가서 뭐 획득하라고 했는데 뭐 일단 스테이지 진행하다 보면 나오긴 하겠죠. 새로 이제 친구들 얻었으니까 데리고 천년 묵은 나무. 이제 5명이고 저희 4명인데 확실히 뒤에 딜러가 있으니까 빨리빨리 잡네요. 천년 묵은 나무 획득하면 뭐 획득됐다고 뭐 되겠죠 뭐. 스테이지는 바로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이 아마 아직 안 떠서 그렇지만 뜨면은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그래픽이나 현재 준비한 콘텐츠들 보니까 확실히 준비를 하고 나온 것 같은데 이 게임도 존버하면 떡상 가는 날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마케팅이 현재 부족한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완료됐으니까 나가기. 로비로 가면은 바로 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다시. 와, 미쳤다. 아, 이거 선술집에서 토비 고용하기를 제가 토비를 <laughs> 구매를 벌써 해버렸는데 뭉치로 안 되겠니? 아, 토비도 나왔네요. 다행히. 아, 돈이 없구나. 큰일 났다. 아, 돈을 벌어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안 봐. 돈을 3,400원, 3,400원을 벌어서 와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스테이지 클리어하면은 얼마 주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아직까지는 뭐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안 떠서 무난하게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탱커도 뭐 다구리엔 장사가 없죠 뭐. 클리어하면은 29원? 29원밖에 안 주네요. 포켓에이지가 또 튕겼네.
3,000원? 3,400원. 400원을 더 벌어야 될 것 같습니다. 별을 36개 모으면 되니까 일단 계속 진행을 할게요. 돈 모을 때까지. 초록색 게이지가 가득 차면 스킬을 쓰나요? 스킬을 쓰는구나. 초록색 게이지가 아니고 이 파란색 게이지가. 30원씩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제가 실수로 토비를 사버리는 바람에 돈을 열심히 모아서 3,400원을 모아서 다시 토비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다행이다. 이거 못 깼으면은 처음부터 다시 할 뻔했어요 지금. 다행히 수호나무 미션. 와, 4,000원 좋네. 아, 이게 또 초기화 됐구나. <clears throat> 12시에 미션이 초기화 됩니다. 1-5 클리어. 아, 같은 영웅을 던전에서 재료를 얻어서 진화를 할 수가 있네요. 친구 넣어주고 이 친구는 뒤에다가 배치를 할게요. 근접 공격 친구들이 뒤에 있으면 공격을 못하나? 못하고 가만히 있네요 이제. 1-5 클리어 해주고 아무 장비 5강화를 달성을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강화를 할게요. 돈 되려나? 안 된다. 아이고, 얘 거 강화할게요. 와, 돈 부족하네. 1000옷이면은 다 입을 수 있나? 와, 다시 또 돈을 <laughs> 모아서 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강화하려면은 2,400원. 미션 제발 돈. 와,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재료가 없구나. 와, 다행히 5강까지 다행히, 진짜 다행히 완료했네요. 아, 리더를 바꾸니까 캐릭터가 변했네요. 이 움직이는 캐릭터가 1-8. 네, 현재 포켓에이지에서 가지고 있는 컨텐츠가 뭐 진화석 던전이 있는 것 같은데 요일별로 들어갈 수 있는 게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은 모두 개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힐러 쪽 아이템 같아요. 힐러 쪽이고 마법사고 탱커고 이거는 그 궁수들, 그 다음에 근접 딜러들 이렇게 나뉘는 것 같은데, 2층 질 것 같은데 2층 한번 도전해 볼게요. 지혜 던전 2층. 요일 던전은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다른 게임들 요일 던전처럼 그냥 요일마다 들어가서 재료를 모아서 이제 뭐 챔피언 강화에 따로 쓰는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제가 진 것 같아요. 와, 두 번째 줄에 궁수들 있으니까 와, 확실히 세네요. 탱커들 한 줄에 궁수들 한 줄 하면은 못 이겨요, 못 이겨. 지금 제가 퀘스트가 막혀 있는 게 아무 장비 1회 승급하기인데, 승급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강화석도 무기를 강화석도 부족하고 돈도 부족해요. 그래서 이거는 승급하기 힘들 것 같아서 일단은 <laughs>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겨우 500원밖에 안 주네? 계속 이제 스테이지 진행하면서 강화석이랑 돈을 모아서 될 때마다 강화를 계속 시켜줘서 승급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포켓에이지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 뭐 여태까지 플레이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하시면은 그냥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마무리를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